<laughs> 뭐, 그럼 뭐 하게요? 확통 기하하게요? 확통 기하하면 선택 과목 풀고요. 이게 이 전제가 있어야지. 확통 기하를 하면 내가 선택 과목을 풀 수 있는데 미적분은 못 푼다. 하면 그 선택을 바꿀 수도 있죠. 확통이나 기하 했는데 푼다는 보장이 없다? 그러면 만약에 그렇다면 선택 과목 바꿀까요? 바꿔서 못 풀면 더 망하는 거 아니에요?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반대로 생각해야죠. 올라갈 때가 있구나. 여러분이 넘지 못한 벽은 넘어가야 하는 거죠. 넘어서야 하는 거죠. 넘지 못한 벽은 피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냥 적극적으로 맞서서 하나라도 풀 수 있을 때까지 공부하세요. 그거밖에 없습니다. 기출도 푸세요. 강의를 듣든가. 패스파인더 강의 들으면 좋겠네요. 근데 이거죠. N제를 풀다가 기출을 어떻게 하냐라는 거는 N제에서 어떤 문제를 풀었는데 기출에 뭐가 생각이 났어. 어. 그러면 좋겠어요. 근데 기출에 뭐가 생각이 안 나. 이게 기출과 관련이 있는데. 근데 이제 이런 거야. 시중에 N제의 대부분의 문항들이 다 기출 변형이에요, 지금. 음. 물론 아예 신유형도 좀 있지만 저도 뭐 핀셋 N제의 경우 이제 신유형 좀 있죠. 예, 근데 그 기출 변형했을 때 예를 들어서 그 책에 뭘 변형했어라고 적혀 있으면 혹은 강의로 선생님이 이건 뭘 변형했다라고 얘기해주면 그걸 찾아서 다시 한번 보기. 이거는 좋죠. 이건 아주 좋은데 딱히 그런 거 아니면 그냥 아마 대부분 학생들은 N제는 N제대로 풀고 기출은 기출대로 풀게 될 거예요. 뭐 어쩔 수 없어요. 음, 그렇습니다. 그건 알아서 하세요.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자기가 공부를 하고 있냐 하죠. 네, 그게 뭐 기출 비중이 낮다고 문제고 기출 비중이 높다고 문제가 아니고 혹은 그 반대고가 아니고 N제를 풀든 기출을 풀든 네, 뭐든 그냥 하시면 됩니다. 필요한 거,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뭐든 하세요. 비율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기보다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수능에 응시할 수 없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올라가지. 네. 그리고 뭐 다 죽여버려! 어, 이렇게 <laughs> 갈 수는 없잖아요. 차마. 어, 어. 그리고 수능에 응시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나요? 방법이 없어요. 사실은. 여러분이 성, 일 등급에서 성적이 쉽게 안 오르는 이유는 타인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냉정한 현실이죠. 이게. 누군가가 내려와야 네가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 그냥 열심히 공부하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부터 그냥 열심히 공부하면 된다. 뭘 열심히 공부하면 된다. 이게 아니고요. 여러분의 경쟁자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공부해야 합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정해진 시간은 다 똑같고 그러다 보면 방법이 잠을 줄이는 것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laughs> 잠을 줄이는 거 말고 뭐 있어? 근데 잠을 줄이면 그게 도움이 되는 건지에 대해서 솔직히 모르잖아요. 나도 모르겠는데. 나도 고등학교 때 여섯 시간 밑으로는 안 줄였는데. 하루 여섯 시간 잤어. 오히려 강사 생활하면서 더 못 자. 근데 이게 뭐랄까. 그렇게 잠을 줄이는 거 말고 공부 방법에 있어서 뭔가 타인과 차이를 두려면 지금은 확실히 느리게 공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느리게 공부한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고난도 문제 일 등급이면 지금 결국 고난도 싸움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고난도 문제 하나 푸는데 오래 걸려요. 그걸 또 완벽하게 이해하려면 더 오래 걸려요. 음. 선생님들 강의라도 들으면 더 오래 걸리고 그 강의 따라가려면 더 오래 걸리고 복습하려면 미치겠어요. 예. 그래도, 그래도 요즘은 저도 그렇게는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한 시간에 한 문제 풀고 이러지 않거든요. 어, 예전에 일이구삼공 시절에는 그렇게 강의한 적도 있어요. <laughs> 어, 그렇게 강의한 적도 있는데 막 한 시간 동안 한 문제 풀고 막. 예. 근데 요즘 그렇게까지는 안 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하는 거. 그래서 고난도 문제들을 조급하게 대하지 말고 완전히 이해하기 위한 노력을 하세요. 근데 완전히 이해하기 위한 노력을 해. 이 말은 당연하잖아요. 근데 이 말에 가장 그, 이 노력에 가장 뭐랄까, 대립되는 사고방식이 뭐냐면 선생님들 강의 열심히 들어놓고 저건 내 고유의 생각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 뭔 얘기냐면 자기 현장 풀이 바꿀 생각이 없는 거야. 음. 자기는 예를 들어서 식계산으로 풀었는데 선생님이 그래프로 착 딸깍했어. 해결했어. 그럼 비교해보면 선생님 풀이가 나을 때가 있잖아. 그럼 바꿔야지. 반대로 자기는 그래프 그린 다음에 그래프 그려놓고도 계산을 다 했어. 근데 선생님은 똑같은 계산만 하는데 그림을 안 그린 거야. 그러면 그림 안 그린 게 더 나은 거잖아. 그럼 바꿔야지. 이게 있잖아요. 근데 바꾸려고 안 해요, 학생들이.
아니 근데 사람의 성향이 그렇게 현재 갖고 있는 걸 유지하려는 성향이 있는 거 누구나 그런 관성이죠. 관성. 있는 거 알아요. 저도 뭐 그런 거 많아요. 마음은 이해하는데 바꿔야 돼요. 비판이 타당하면 바꿔야 돼요. 무조건. 그렇게 해서 더 나은 길로 여러분 풀이를 개량을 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타인의 풀이를 자기 풀이처럼 받아들이려고 공부해야 돼요. 타인의 풀이를 얼마나 잘 받아들이냐 아니냐에 따라 여러분의 실력이 성장하고 아니고가 결정돼요. 여기서 차이를 내야 돼요. 그거 외에 다른 거로는 차이를 낼 데가 없어요. 그리고 무조건 일 등급 안정적으로 맞기 위해서 목표로 삼지 말고 백 점을 목표로 삼으세요. 백 점을 목표로 삼아야 겨우 일 등급 안정적으로 갈 거예요. 그게 우리의 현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laughs> 문풀을 한다고 계산이 늘, 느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계산이 늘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 뭐냐? 계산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네. 계산의 효율을 추구하기 위한 음, 이론들을 알아야 하는데 그걸 모르잖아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제 훈스피릿 스텝 원 수학 이 강의를 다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거 현장 강의 결제해야 되는 <laughs> 얘기긴 한데 어쨌든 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다 들어보고, 아니 정병훈이 하는 모든 계산을 한번 살펴보고 저 인간은 저렇게 하는구나, 저 타이밍에 계산을 이렇게 하면서 내 계산과 뭐가 다른가 하고 생각해보고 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스피드에 있어서 압도적인 길들을 선택하는 과정을 거치셔야 돼요. 여러분이 계산을 잘 못하는 건 머리가 나빠서도 아니고 노력을 안 해서도 아닙니다. 계산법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나 말고 없잖아. 그냥 까놓고 얘기하면. 어. 왜 나 말고 없는지 알아? 그거 선생님들도 계산법을 가르칠 줄 모르기 때문이죠. 본인들 인생에서 그렇게 계산법 바꿔본 적이 없는 분들이, 스스로 계산을 발전시켜 본 적이 없는 분들은 계산법을 가르칠 수가 없어요. 음, 이거는 확실한 거예요. 본인이 아는 내용을 가르쳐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계산법을 잘 공부하고 싶으면 제 수업을 들으셔야 돼요. 무조건. 네, 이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육모 결과 공통 십오, 이십일, 이십이, 미적분은 이십육, 이십팔, 이십구, 삼십 번을 틀렸습니다. 솔직히 보자마자 풀이가 생각도 안 났습니다. 미적분은 합성함수 미분법이 기억도 안 납니다. 선생님 강의가 일월, 사월, 칠월 이렇게 스텝이 끊기고 미적분 강의는 트랙이 두 개인 것 같아서 남은 오 개월에 수업 수강이 가능한가 싶어 제 수준의 어떤 강의를 들어야 하나 조언을 구합니다. 지방이라 학원에 직접 가지는 못하고 수업 영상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어, 이게 지금 그 이십육 번을 틀렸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다른 거는 뭐 그래 뭐 그래 이러면 못 풀 수도 있지 저런 거 못 풀 수도 있지 하겠는데 이십육 번을 틀렸다는 저게 실수일까요? 아니면 그런데 합성함수 미분법도 생각이 안 난다 정도면은 네, 기초가 부족한 거 아닌가요? 근데 그게 예를 들면 지금 그러니까 시험장에서 생각이 안 났는데 시험장에서 나와서 생각해보면 생각이 났어. <laughs> 시험장만 나오면 할 수 있었던 건데 시험장에서 야 설마 이거 미분하라는 건 아니, 아니겠지 흥 하다가 미분 안 한 거야. <laughs> 어, 예를 들면 그래서 못했으면은 아니 그거는 기초가 부족한 건 아니에요. 그런 거고 진짜 어, 지금 이 질문 글을 쓰는 순간에도 어, 어, 막 합성함수 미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 이러면 이제 아 기초가 부족한 거죠. 냉정하게 기초가 부족한 거면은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말하는 내용은 일단 공통보다 미적이 좀 더 심각한 것 같거든요. 지금이라도 안 늦었으니 냉정하게 우리 정병호 선생님 인강에서 비기너스 들으세요. <laughs> 비기너스 들으시고 어, 그러고요. 예. 그 다음에 음, 그 뭐랄까 비기너스 미적분을 들으셔야 돼요. 아, 비기너스 있는 거 맞지? 어, 맞을 거야 아마. 어, 나도 지금 인강에 신경 안 쓰고 있어서 정병호 선생님 커리가 뭐뭐인지도 지금 막 어, 헷갈리는데 어, 어쨌든 네. 레알 비기너스였나? 하여튼 어, 뭐 그럴까요? 레알 마드리드도 아니고. <laughs> 근데 어, 어쨌든 간에 어, 아니 그걸 들으시고 그 다음에 제 수업을 들으세요. 근데 제 수업을 아마 그 미적분의 경우는 저기 십이월 말에 했던 것부터 다 따라가셔야 될 거예요. 시간을 많이 들여야 돼요. 결국. 그러니까 미적분에서 지금 네 문제를 못 풀었는데 이 상태에서 두 문제를 못 푸는 상황까지 몰고 가고 싶다 정도만 돼도 예, 그 일월에 했던 훈스필 미적분 스텝 원, 그 다음에 삼월에 했던 훈스필 미적분 스텝 투, 그 다음에 그걸 다 따라가고 그 다음에 오월에 한 핀셋 이제 따라가고 미적분은 이거 진짜 다 따라가셔야 될 거예요. 따라갈 수 있어요. 충분히 여러분 시간만 들이면 따라갈 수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그거가 아니라 공통 쪽은 공통 쪽은 그래도 십오, 이십일, 이십이를 못 풀었다는 건 그 앞에까지 다 풀었다는 거잖아요. 기본은 된다는 건데, 음.
기본이 되는 입장에서 공통 쪽은 뭐 N제나 하든가 N제 실모 이렇게 끌고 가든가 뭐 이런 방향으로 수립해도 되고, 물론 아마 그 정도 실력이어도 제 훈스피릿 강의 들으면은 배울 게 많을 겁니다. 어, 배울 게 정말 많을 거예요 지금. 네. 그런 상황일 거라서 지나간 강의라고 뭐 이렇게 연연하지 말고 어, 분명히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강의일 거니까 뭐든 적극적으로 신청하세요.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딱 이, 이 상황 십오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못 푼 이 상황이 그래도 물론 제가 이제 넘겨짚는 거라서 지금 하는 말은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수학 원보다는 수학 이가 더 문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예상은. 예. 근데 그런 게 맞다면 예, 수학 이를 먼저 집중적으로 듣는 게 낫죠. 예, 그런 정도의 판단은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 등급 학생들이 예, 수능 응시를 안 해야 됩니다. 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절대 어 그러니까 그 여러분의 경쟁자가 보통 예를 들어서 자기가 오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올라갔다 쳐봐요. 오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올라올 때는 여러분의 경쟁자가 공부하는 양이 있는데 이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라갈 때 여러분의 경쟁자가 공부하는 양은 훨씬 더 많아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힘들죠. 그래서 그냥, 그냥 내가 좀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좀만 공부할 때 다른 학생들이 일제히 공부하지 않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일 등급이 됩니다. 그래서 네, 다른 학생들이요 공부하지 않, 않으소서 하고 기도하고 어, 이래야겠죠. 어, 말장난하냐 하겠지만 <laughs> 네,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이 기도로 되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현실적으로 말하면. 어. 일단 첫 번째로 자기가 지금 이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라가는 행위가 지금까지의 공부보다 어렵다. 특히 지금까지 성적이 올라왔던 학생들이라면 지금까지 성적 올린 것보다 앞으로가 더 어렵다. 그리고 현상 유지하는 것도 버겁다. 다른 학생들도 똑같은 입장이니까. 예, 이거를 먼저 받아들이시고 다른 학생들보다 압도적으로 성장하려면 압도적으로 깊게 공부하셔야 돼요. 수학을 겉핥기식으로 공부하니까 자꾸 그냥 스킬 위주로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스킬을 써서 빨리 풀어야지. 요렇게 공부하니까 실력이 안 느는 거야. 개념을 온전하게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확장을 잘하려고 노력하고 깊게 공부하셔야 돼요. 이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라갈 때는 깊어져야 되는데 어, 그 깊어지는 시간을 들이는 걸 들이는 데에 대한 확신이 없지. 이렇게 깊게 공부하다 보면, 깊게 공부하면 문제가 뭐냐면요, 여러분의 공부 시간에 많은 문제를 소화하지 못해요. 어, 그게 문제죠. 예, 그, 그것 때문에 자꾸 이렇게 공부하는 게 괜찮을까? 다른 학생들은 N제 쭉쭉 나간다는데 N제 다른 학생들 막 오십 개 푸는 동안 자기 열 개 풀었어. 내가 지금 삽질하고 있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열 개를 풀더라도 그 열 개를 푸는 시간 동안 여러분의 고민이 멈추지 않았느냐예요. 정병훈이 강사로서 지금의 자리에 있는 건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고요. 남들보다 기출을 훨씬 오래 받고 남들보다 고민의 시간이 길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고민의 시간이 길어야 어, 뭐가 되는 거죠. 밥 먹으면서도 그 문제를 고민하고 침대에 누워서도 고민하고 어, 뭐 버스 타고 어디 이동할 때도 고민하고 이런 시간들이, 이런 습관들이 쌓이고 쌓여서 음, 여러분의 실력을 만들 겁니다. 절박하다면 그렇게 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모르겠는 거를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피드백을 받으시려고 해야 돼요. 이게 중요해요. 질문 없이 혼자의 생각으로 갇혀 있으면 성장하기 어렵습니다. 네, 이 점을 네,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제 강의를 열심히 들으셔야죠. 그리고 따라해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최초풀이 영상 같은 데서 보면 이렇게 몇 줄 하잖아요. 몇 줄로 풀어요. 그거 따라해보세요. 하다, 하다못해 말을 되뇌어보세요. 내가 한 말을. 풀이의 핵심이 되는 말들을 확인하시고 요약을 하세요. 스스로. 여러분이 뭐 제 강의만이 아니에요. 다른 선생님 강의라도 똑같아요. 선생님들이 십 분짜리 강의를 한 어떤 한 문제 십 분짜리 강의에서 문제를 풀어줬어요. 그 풀이를 여러분이 일, 이 분짜리로 요약할 수 있으면 성공. 그렇게 생각합니다. 머리에 남으면 빨라지는 거고 머리에 남지 않으면 느릴 거예요. 그래서 모방을 적극적으로 하는 게 좋아요. 좋은데 진짜 그런 거 있죠. 예를 들면 여러분은 실전에서 어떤 행동을 했는데 나는 그 행동을 안 하고 그냥 깔끔하게 풀어버리는 경우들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도 그 행동 빼고 깔끔하게 풀려고 노력해야죠. 이런 게 필요한 거죠. 예, 그런 과정을 여러분이 얼마나 정교하게 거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디어를 몰라서 손을 못 댄 거죠. 뭐 물론 십오 번을 손 못 댄 거랑 이십이 번을 손 못 댄 건 의미가 좀 다를 것 같아요. 이십이 번은 그 교점 A를 구한 뒤에 B하고의 관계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그래프 하나 못 보면 피곤하죠. 그래프 하나 못 보면 계산으로 뚫어야 되는데 계산으로 뚫는 거는 쉽지 않고, 그래서 그래프로 가야 하는데 뭐 이거죠. 그게 어렵죠. 근데 십오 번의 경우는 오히려 반대거든요. 특별한 발상이 없더라도, 어, 진짜 특별한 발상이 없더라도 따박따박 푸는 거. 문제의 조건을 완전히 다 해석했는가 정도만 중요해요. 그럼 뭐 미분계수 정의에서 우극한 값이 음, 존재한다. 그거가 그래프 개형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그 다음에 불연속점 빼고 증감이 안 바뀌는데 도함수는 부호를 갑자기 바꾸네. 그러면 도함수가 부호가 역으로 바뀌어야 부호가 안 바뀐다. 이거 딱 해석하면은 계산 문제잖아요. 음. 그 해석력에 있어서 그 생각을 끌고 오는 행위가 얼마나 정당하고 타당한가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문제마다 다르게 대응하세요. 그러니까 나는 십오 번을 못했고 이십이 번을 못했어. 실제에서 뭐 못했어. 생각이 안 났어. 이게 그냥 그럼 나는 어떤 존재일까? 이렇게 고민하지 말고 십오 번을 못한 나와 이십이 번을 못한 나는 다른 나예요. 비판의 지점이 다르다고요. 그거를 각 문제마다 자기가 부족했던 걸 인지하고 변하려고 해야 돼요. 근데 변하려고 하는데 기본은 손으로 써봐야 돼요. 자꾸 풀이를. 어. 손으로 써서 예, 완성한 풀이를 써봐야 돼요. 그래야 변해요. 그냥 아 이건 이런 문제구나. 내가 저걸 못했네. 흥. 이러면 안 변해요. 다음에 가면 또 못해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문항 하나하나마다 비판적으로 예, 자기의 그 실책을 인정하고 예, 그 다음에 변화를 주시길 바랍니다. 아닙니다. 벅찬 거라도 하세요. 책을 더 사면 돈을 더 쓰는데 네가 푸는 양은 그대로야. 음, 내년에 풀게 될 텐데. <laughs> 그거? 어, 어. 근데 내년에 푸는 데 있잖아. 어. 물론 여러분 현실적으로 내 실력이 부족해서 아, 내년에 또 입시를 해야 돼요 하면 뭐 그럴 수도 있지. 근데 내년에는 내년에 또 N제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 필요 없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년에 풀라고 N제를 막 추가로 구매했는데 와 올해 수능 잘 봐서 입시가 끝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중고 시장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 이게 뭔 짓인가 하는 생각이고요. 갖고 있는 책, 자료들을 다 푸는 거가 우선이에요. 그리고 그걸 하고 나면 하나씩 추가, 다 하고서 여력이 되면 하나씩 추가 구매하시고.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이 대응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단 이비에스 교재는 예외. 없더라도 새로 사요. <laughs> 지금까지 안 했으면 없더라도 새로 사요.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따라가는데 문제가 있고 없고는 학생의 의지의 문제죠. 결국은. 원래 강의는 여러분 아는 거와 여러분 모르는 게 섞여 있습니다. 그 모르는 거를 듣는데 그걸 설명을 하는데 설명 과정에서 설명한 내용을 또 몰라. 그럼 이제 따라가기 어렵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데 그런 거라면 앞에 거 들으셔야 돼요. 그런 거 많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뭐 조력자 이론? 뭐 요 정도는 조금 처음 듣는 친구들은 조금 괴로울 수도 있는데 그런 거 말고는 예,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받아들일 내용은 없을 거고, 제 수업은 뭐 이렇게 특별히 뭐 교과회를 많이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교과회를 배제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닌데요. 예, 교과회가 능률적인 게 있어야 뭘 가르치지. 어, 이런 느낌이어서 그렇고, 그냥 여러분이 풀던 태도와 다른 태도로 받아들이고 싶으면 적극적으로 와서 듣고 질문하고 듣고 질문하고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오세요. 예, 일단 음, 단과로 오세요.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확통을 하면 다 맞을 자신 있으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지금 시점에서. 근데 확통으로 바꿨을 때 다 맞으려면 확통 공부를 또 열심히 해야 된다든가, 아니면 심지어 확통을 해본 적이 없다든가, 그러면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그거 준비시키는 것 때문에 이거는 수학 하나만 문제가 아니라 다른 과목 공부할 시간을 뺏어야 되는, 되는 상황이에요. 그거 하나 때문에 수능 전체가 무너질 수 있어요. 휘둘리는 거예요, 그거. 차라리 미적분 고난도를 돌파하기 위한 공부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고요. 다만 이제 이게 모든 학생에게 동일한 잣대일 수는 없는데, 그래서 예를 들면 작년에 확통을 했어. N수생인데 작년에 확통을 했어. 올해 미적으로 바꿨는데 작년에 확통 내가 다 맞았었는데 올해 미적으로 바꿔봤더니만 어씨 못해먹겠네. 이러면 확통으로 돌아가는 건 이해해요. 뭐 기하도 마찬가지예요. 작년에 기하했는데 기하 다 맞았는데 올해 미적으로 좀 바꿔서 해볼라 했더니 못해먹겠네. 어, 그럼 기하로 돌아가는 건 이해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N수생인데 작년에 확통했는데 확통도 뭐 몇 개 틀렸어. 그런데 올해 지금 미적으로 그래서 갈아타 봤더니 미적도 안 돼. <laughs> 그러면, 그럼 확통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차라리 여기서 승부를 봐야지. 이 선택 과목 바꾸는 거는 수능 전체에 영향을 미쳐요. 그런 학생들 많이 봤어요. 예. 예전 제 제자 중에 이런 거예요.
고일 때는 학교에서 자기네 고등학교에서 뭐 백 위권이었던 학생이 꾸준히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이 계속 올라서 고삼 돼서 고삼 구평 때 이제 학교에서 전교 이 등, 삼 등 이 정도 한 거예요. 어, 성적이 꾸준히 오른 거죠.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생각도 안 하던 서울대가 눈에 보였던 거지. <laughs> 원래 생각 안 했는데, 어, 서울대가 자기, 자기의 시야에 없었던 앤데 서울대가 눈에 보였던 거지. 근데 이제 당시에는 그 서울대 지원하려면 투과목을 해야 됐으니까. 얘가 구평을 보고 나서, 구평 보고 나면 수능 원서 접수 뭐 이틀인가가 남, 남나? 그 정도인데, 구평을 보고 나서 이제 구평을 잘 봤단 말이야. 그러고 나니까 이제 성적이 서울대를 갈 수 있는 성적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자기가 투과목을 선택하지 않은 게 아깝다는 생각이 든 거야. 그래가지고 며칠을 고민하더라고. 나한테도 물어봤어. 그거 결정하기 전에. 물어봤었는데 나는 반대했었거든. 어, 일단 부정적인 의견을 냈었는데 본인이 결국 투과목으로 바꿨어. 그리고 수능을 이제 열심히 공부해서 수능을 봤는데 걔가 국영수가 다 성적이 떨어졌어요. 수능을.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사후적으로 평가를 한 거지. 어, 참고로 이 친구는 예, 그 뭐야 대학을 간 뒤에 제 밑에서 조교를 몇 년간 하던 친구입니다. 조교하면서도 그 얘기를 했었거든. 종종 물어봤었거든. 근데 이제 그래요. 성적이 떨어져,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자기가 투과목을 하느라, 어, 그거를 새로 대처하느라 사실 국영수 과목을 구평 이후에 소홀히 한 게 맞다. 그러니까 내가 전체적으로 공부를 열심히 안 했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 그 학생 입장에서. 근데 상대적으로 이쪽 걸 하느라 저걸 소홀히 한 게 맞다. 소홀히 한 것 때문에 성적이 떨어졌다고 생각한다는 거야. 어. 이렇게 평가할 거면 가지 않아야 돼. 웬만하면 선택 과목 바꾸지 않아야 돼. 예, 저는 이런 생각이에요. 어. 그 학생에게는 그게 최악의, 최악의 선택이었어요. 그럼 그 학생은 어떻게 됐냐? 예, 논술로 대학을 갔죠. <laughs> 예, 예. 그 수능 성적으로는, 그 성적으로는 정시로는 도저히 갈 수 없는 데를 예, 논술로 뚫어서 예, 가긴 가고 입시가 끝나긴 했는데, 서울대를 간다는 목표, 물론 목표가 있으니까 도전한다는 생각을 반대할 수, 그러니까 무턱대고 엉터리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예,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러나 리스크가 있다는 거죠. 이런 측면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죠. 이게 선택 과목을 바꾸는 게 그 한 과목만 영향을 미치는 거냐, 다른 과목에 문제 없느냐, 여기에 대해서까지도 한번 여러분이 신중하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